제 친구 중에 진짜 못생긴 친구가 하나 있거든요. 키가 백칠십이 안 되고요. 피부도 뭐 멍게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laughs> 좋지 않고 직업도 뭐 내세울 만한 그런 직업을 가진 친구가 아닌데요. 오늘 철수라고 할게요. 그 친구 애인이 열 살 차인가 엄청 어린데 굉장히 이뻐요. 지금 결혼을 했고요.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선 시기의 대상이기도 하고 미스테리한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친구들끼리 만나면 그 와이프한테 맨날 농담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니 같은 아가 와자랑 사는데 이해를 못하겠다. 전마가 뭐가 좋은데 뭐 불쌍한 사람도 없고 그런 걸 좋아하는 거 아이가? 그때 철수가 끼어듭니다.
아, 또 와이라노. 니가 내랑 살아봤나? 니가 내 매력이 뭔지를 아나? <laughs> 아가리 그냥 닫아라.
진짜 배꼽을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 그라인드 테스트를 하는 내내 그 이야기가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작년 십일월 초쯤일 거예요. 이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저희 그라인더를 그냥 커피에 좀 소개를 시켜줄 수 있을까요? 라는 내용으로요. 보내주신 링크를 타고 가봤는데 이건 내 기준에서 너무 못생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당시에 밀린 영상들이 많아서 지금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라고 거절을 했었죠. 사실 상품성만 좋으면 바쁜데도 끼워 넣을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던 거죠. 스펙은 너무 좋았거든요. 하지만 에이 말도 안 돼 하고는 기억에서 곧 치워버렸습니다. 그러다가 한두 달 지나갈 즈음 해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일 차 상품이 곧 완판인데 이 차 신상이 나가기 전에 한번 다뤄봐 주시면 안 되겠냐고 하시더라고요. 이번 오래 걸리더라도 기다리시겠다고. 에? 그게 다 팔렸다고? 네이버 검색을 해봅니다. 어? 평점이 오 점 만점이더라고요. 작업한 거 아닐까? 의심이 들더군요. 그러고 천천히 살펴봤는데 그동안 쿠팡이랑 네이버에 달린 댓글이 이백 개가 넘게 달렸습니다. 그리고 평점도 평점이지만 실구매자들의 후기가 굉장히 구체적이더라고요. 어, 작업이 아닌 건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제품들은 호불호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평점 오 점이라는 거는 진짜 대박인 거거든요. 사십 밀리미터 conical bur에 오십일 단계 분쇄 조절, 엘이디 패널, 오십사 밀리미터, 오십팔 밀리미터 portafilter 거치대, 거기에 blow hopper까지. 근데 가격이 십만 원 후반대. 오, 쓸만한가 보네. 제가 이런 기능에 혹해서 싼 맛에 이거다 했다가 제기랄 했던 적이 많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경험을 했을 거 아니에요? 지금은 기능은 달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기능하는지가 중요한 거야. 한번 되뇌이고 나서 지름을 합니다. 각설하고 일단 이 그라인더는 한 번은 사용해 볼 필요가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후기가 사실인지 기능, 성능, 디자인, 가심비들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우선 기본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본체랑 blow hopper, 그리고 분쇄 원두를 담는 통이 있고요. 청소용 브러쉬, portafilter 거치대를 이렇게 두 개나 주네요. 일단 요 blow hopper, 요게 삼백 그램짜리 사이즈인데 반투명으로 되어 있잖아요. 빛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체형으로 이 blow hopper를 제공을 해줍니다. 음, 진짜 애를 쓴 티가 많이 나긴 합니다. 요거를 탈부착하는 방식이 굉장히 직관적인데다가 이게 은근히 편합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빠지고요. 탈착과 동시에 이렇게 호퍼가 닫힙니다. 이렇게 다시 부착을 하고 나면 호퍼가 다시 열리고요. 이걸 닫는 걸 깜빡하는 바람에 한 번씩은 쏟거든요.
아, 나.
요거 아이디어 잘 쓴 것 같은데요. 업소용들도 이렇게 해주면 안 되나? 자, 분쇄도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무려 오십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프렌치 프레소부터 에스프레소까지 모든 영역을 커버해주고요. 핸드 드립부터 확인해 볼게요. 오늘의 대결 상대는 말코닉입니다. 미안하다 말코닉, 너랑 급이 좀 안 맞지? 응, 너도 미안하다. 얘 너무 잘생겼지? 참고로 말코닉이 한 여섯 배 정도 가격이 더 나가는 녀석입니다. 말코닉 같은 경우는 이십 그램을 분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대략 한 십이 초, 십삼 초 정도 걸리고요. 속도는 나쁘지 않네. 비슷한 분쇄도로 갈았을 때 십오 초에서 한 십육 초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요런 방식은 커피 날림이 제로입니다. 그래도 그라인더는 품질이 역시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중강배전 원두랑 중약배전 원두를 하나씩 준비를 했고요. 손맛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클레버로 추출해서 맛을 봅니다. 중강배전 커피, 중약배전 커피. 맛을 한번 볼까요? 음, 음, 좋아. 음. 쓴맛 억제라는 부분에서 말코닉 그라인더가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디감은 오히려 와블리스가 묵직한 느낌을 잘 살려내네요. 음. 어, 좋아. 약배전에서는 아까보다는 차이가 줄긴 했지만 와블리스 쪽이 산미도 더 잘 살고 개성 표현도 확실히 좀 강합니다. 놀라운 부분이 어, 이런 맛 차이 정도가 말코닉은 flat burr, 와블리스는 conical bur를 사용해서 나는 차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어, 어떤 맛이 더 낫다 결론을 내리기 힘든 수준에서 나는 차이로 느껴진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이 친구에 대한 기대가 너무 없었던 탓도 있겠지만 버 품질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에스프레소도 확인해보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분쇄도 미세 조정은 그 단계가 촘촘하게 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로 사용하는 분쇄도 범위 안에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문자들 분께는 어, 선택지가 정리돼서 편안함을 줄 수도 있고 분쇄도가 맛 차이도 뚜렷하게 느낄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적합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분쇄도 간의 맛 차이를 보는 것도 홈카페의 묘미 중 하나거든요. 아, 이 거치대는 진짜 이 교체도 쉽고 거치대는 느낌이 쓸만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과연 맛은 어떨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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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날 차이다, 날 차이. 음, 음, 이거 둘이 다릅니다. 퀄리티가 다르다기보다는 어, 날의 특징에서 오는 다름이에요. 말코닉 같은 경우는 깔끔하고요. 와블리스는 조금 더 묵직합니다. 말코닉의 이런 깔끔한 맛은 좀 더 타겟한 분쇄도를 가진 원두가 잘 집중되어 있을 때 보여주는 특징인 것 같고요. 와블리스 같은 경우는 어, 분쇄 분포도가 좀 더 퍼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욕먹을 내용은 아닌 게, 만약에 굵은 분쇄도 쪽으로 분쇄 분포도가 넓어지고 많아지면 커피 맛에서 밍밍한 맛이 나버리거든요. 근데 와블리스는 미분 쪽으로만 분쇄 분포도가 넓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미분들은 초보들이 가장 곤혹스러워하는 부분 중 하나인 channeling 발생이 확 줄어드는 거죠. channeling이란 추출 시 분쇄 원두에 물길이 생기면서 골고루 추출이 일어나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어, 품질을 이야기하자면 물론 말코닉이 좀 더 좋습니다. 만듦새라든지 뭐 분쇄 미세 조정, 작동 과정의 고급짐 등 장점들이 그득하죠. 하지만 체급이 이렇게나 다른데 싸움이 된다는 게 진짜 놀랄 노짠 거죠. 잔량도 확인해 봐야겠죠? 왜 우리 식당에 가면 먹지도 않는 반찬들을 형식적으로 깔아놓은 데들 있잖아요. 와블리스가 깔아놓은 반찬들은 다 손이 갑니다. 이전 테스트 자료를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쇄량의 일관성도 꽤 맛있네요. 엘이디 창 숫자 잘 보이고요. 분쇄량 저장 기능이 있어요. 여기 호퍼에 원두를 담아놓고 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편리한 기능이거든요. 약속한 원두만 딱 분쇄가 되니까요. 근데 편차가 조금 있긴 합니다. 드립에서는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고 에스프레소에서는 이 작은 그람수에서 나는 편차도 큰 차이를 맛에서 만들어내거든요. 자, 또 갈아보죠. 어때요? 여러분들 이 그라인더 어떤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 놀라시긴 이를 것 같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여기서부터거든요. 자, 이렇게 테스트가 확인되고 나서 다시 와블리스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제 태도가 <laughs> 많이 변해 있었죠. 그리고 아주 신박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업그레이드에 관련된 이야기였는데요. 보의 티타늄 코팅, 에스프레소 분쇄 시간 메모리 기능, 이렇게 몇 가지 업그레이드가 있었는데요. 그중 제 관심이 확 쏠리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미분 컨테이너를 추가할까 고민이라는 거예요.
어, 이분 본인 제품에 대한 객관화가 잘 되어 계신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가격만 생각을 하면 아쉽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미분은 조금 줄여줘도 괜찮을 텐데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미분 컨테이너를 제공한다고? 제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좋겠는데? 최고의 궁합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 너무 좋은데요, 대표님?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샘플로 미분 컨테이너를 받아보았습니다. 이 미분체 사이즈가 핸드 드립용으로 딱 쓰기 좋은 구멍이더군요. 호호호, 바로 테스트 들어갑니다. 그냥도 내려보고 미분 컨테이너를 사용해서도 내려봅니다. 야, 이 미친. 얘가 두 개가 다 됩니다. 깔끔한 맛하고 타겟한 맛에 집중된 맛, 묵직한 바디의 개성을 강화시키는 맛. 어, 갑자기 너무 재미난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걸 반만 섞어보면 어떨까? 어떻긴요? 딱 그 중간 맛이 나와줍니다. 다시 연락을 드립니다. 무조건 옵션으로 넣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하나 더 넣어주세요. 네? 대표님이 깜짝 놀랍니다. 에스프레소용 미분 컨테이너도 넣어주세요. 생각지도 못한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인지라 선뜻 대답하기가 힘들다고 다시 연락을 주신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그 제품이 이렇게 제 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에스프레소용 미분 컨테이너, 핸드드립용 미분 컨테이너 두 가지. 자, 요거를 어떻게 쓰면 좋을지 제가 알아낸 부분까지 우선 알려드릴게요. 분쇄도를 맞춰서 원두 갈아내시고요. 그대로 맛을 한번 보세요. 사실 그대로 쓰셔도 좋은 맛이거든요. 하지만 맛을 냉정하게 한번 봐주세요. 이때 난 좀 깔끔한 맛이 좋은데 생각이 드시면 다음번에 낼 때는 미분을 빼고 맛을 한번 보세요. 미분 빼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이즈 딱 맞네. 뚜껑 닫고 흔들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뭐야. 자, 주의할 점, 이거 꼭 누르고 흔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충분히 흔들어줍니다. 그러면 미분만 요, 요 아래쪽으로 싹 빠지거든요. 그리고 요 커피로 커피를 내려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맛을 보시고 어, 바디감이 좀 아쉬운데 하면 그땐 본인들 기호에 맞춰서 미분을 조절해서 넣어 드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메뉴에 미분이 들어가는 것보다는 골고루 섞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미분만 남기고 걸러진 원두를 여기 다시 부어서 흔들어준 뒤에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아, 이 맛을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이쯤 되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는 이 미분 컨테이너 활용법에 대한 많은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다른 좋은 활용 방안이 생각이 나시면 댓글로 공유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함께 보시는 시청자분들께도 그런 공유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처음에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디자인이 영 그랬다고 했잖아요. 근데 댓글 후기들을 보면요, 디자인이 이쁘다는 이야기가 꽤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박스를 뜯어보니까 실물이 낫긴 하지만 솔직히 이쁜 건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은
매력 있어.
아니라고요?
네가 내랑 살아봤나? 네가 내 매력이 뭔지를 아나?
여기까지만 할게요. 가성비, 가심비, 제가 진짜 진심으로 이 친구를 이길 수 있는 가성비 그라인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꼭 그라인더가 아닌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모든 제품들 중에서 가성비만큼은 탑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미 아시잖아요. 자, 정리할게요. 이 와블리스는 광범위한 분쇄도, 준수한 칼날 성능, 다양한 편의 기능들, 거기에 대박이라는 표현으로 부족한 미분 컨테이너 두 가지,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을 십만 원 중반이라는 미친 가격으로 완성시켜온 그라인더였습니다. 그리고 이백 대 한정 할인 판매도 허락을 받아왔습니다. 할인 판매는 본 영상이 업로드되고 고정 댓글을 통해서 공개가 될 거고요. 그리고 본 제품의 인상 깊었던 장점 두 가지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세 분을 추첨해서 무료로 와블리스 그라인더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용적인 전동 그라인더를 기다려주신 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 다시 한번 신중하자 다짐하는 커피 디자이너 제이비였습니다. 안녕! 단점도 살펴봐야겠죠? 자, 첫 번째 단점. 저는 그래도 디자인이 좀 더 좋았으면 합니다. 다음번에 뭐 금형을 뜨시거나 구하실 때는 좀 더 곡선도 다듬고 색상이라도 좀 샤방샤방한 저 오르테처럼 저런 색깔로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하거든요. 요 디자인은 너무 미국 가전제품 같아요. <laughs> 요즘 이런 게 유행이 아니거든요. 저런 색상이나 디자인이 낫지 않나요? 두 번째 단점은 청소할 때 이 끄집어내기 편리하게 제공해주는 핸들이 있는데, 어, 요걸 쓰는데 아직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았지만 뭔가 이걸 세게 돌리면, 아, 이 단어를 뭐라 그러지? 이걸 빠가놨다고 하는데 죄송합니다. 이 쇠가 휘어져서 못 쓰게 될까봐 걱정이 좀 됩니다. 이걸 좀 더 튼튼하게 개선을 했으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버에 해주신 티타늄 코팅, 많은 그라인더 제조사들이 티타늄 코팅을 해주고 이걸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긴 합니다. 근데 실은 코팅을 하게 되면 이 칼날이 살짝 무뎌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아쉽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 정도 급에서는 내구성이라는 이점이 더 크긴 할 것 같습니다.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금액을 조금 더 올리더라도 어, 피에스타 그라인더 있죠? 피에스타 버처럼 코팅이 아닌 특수한 제련 방식을 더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